대방어! 오우야, 일 미터가, 오우야, 씨발, 부, 부실이야, 뭐야?
됐어! 이야!
야!
이야, 이걸로 올렸다.
자, 천천히 올려, 천천히 올려.
우와! 자,
아하!
야, 대방어!
천천히.
야!
우와!
뭐, 대삼치 같아? 아니면, 자, 저기 드랙을 약간 줘, 드랙을. 자, 아들, 아홉 살, 아들! 아빠가 뭐 잡은 것 같아요?
참치야.
참치요, 삼치요? 다랑어. 라인이 일 점 이오야. 에? 자, 자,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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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드랙을 약간 줘. 안 그러면 터져. 자, 봐요. 엄마, 아빠가 일선 신랑이 사고 한번 쳤어. 기분이 어때요?
얼굴 봐야죠.
어, 얼굴 봐야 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형은 어디 갔어, 형? 어? 형은 어디 갔어, 형은? 동상.
부러질 것 같은데, 낚싯대.
아홉 살 동상. 열 살 형은 어디 갔냐고?
형아?
빨리 오라 그래. 아빠가 지금 사고 쳤는데.
형아!
여기 사고 쳤잖아, 봐, 사고.
뭐야, 뭐야? 참치 같아, 참치.
어, 형, 열 살 형. 참신지, 삼신지.
빗게임 삼십 분 버텨요.
아, 이 아저씨가. 자, 천천히 올려, 천천히 내릴까요? 훅, 훅, 훅.
뭐지, 뭐지?
어, 도대체 뭘까? 뭐 같아?
털은 거 아니야?
오늘 뭐 같아?
괴물 같아, 괴물.
아니야, 아니야, 털잖아, 털잖아, 낚시 끝을. 신랑이 사고, 사고 쳤어요, 저 인간이. <laughs> 자, 애 아빠가 사고 쳤어요, 너.
아니야, 이거 인형 주라.
자, 자, 뭐 넣어보자. 올라와요. 야, 삼십 분 동안 이 지랄 하고 있으니 되겠냐고.
얼굴 좀 보자. 거의 다 올라왔다.
자, 이 뭘까? 어디 갔어? 동생은 어디 갔어?
동생 여기.
동생 어디? 일로 와봐라. 얼굴 좀 보자. 아홉 살 동생, 열 살 형. 그래, 아빠. 자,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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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우와, 우와, 우와!
자, 광어다, 대광어.
방어, 방어!
어우.
방어, 방어, 일로.
와, 횟감 나왔다.
뒤로, 뒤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자, 천천히 당겨.
대방어. 어, 저,
야, 대박!
그 들어가.
저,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니, 아니, 뜨지 마, 뜨지 마. 들채 보여주지 마, 들채 보여주지 마. 봐, 그러니까. 일단 띄운 다음에, 띄운 다음에 보여주라고. 띄운 다음에.
이야.
띄운 다음에, 자, 천천히, 천천히.
와, 미쳤다, 방어!
일단 띄워. 물을 먹여, 물을 먹여. 천천히, 천천히. 그거, 그거 없어?
대가리, 대가리.
자,
대가리, 아, 이쪽으로, 이,
대방어!
대방어. 우.
뒤로, 뒤로 물러서, 뒤로. 뒤로 물러서.
자, 조금만 당겨줘. 오케이. 들어갔다.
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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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 작대, 삼대가 작대.
아우, 터지겠다, 씨. 근데 저거 갖고 오라고.
아유, 아유. 아유, 가만있어, 가만있어.
좀 더 감아줘, 더 감아줘. 대방어! 오우야, 일 미터가, 오우야, 씨발, 부, 부실이야, 뭐야?
됐어! 이야!
야!
대방어!
이야, 이걸로 올렸다.
자, 천천히 올려, 천천히 올려.
우와!
아하!
야, 대방어!
천천히.
야!
우와!
대방어, 어우야.
두, 두 개 더 줘.
아빠 내가 들게.
일 미터도 훨 넘겠다.
엄마.
이야.
나 줘, 나 줘, 나 줘.
잠깐만, 잠깐만, 자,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자, 이 대방어.
뺐지, 뺐지.
자, 어디, 일산 아홉 살 아들, 열 살 엄마.
뭐, 물린 거지. 어, 아니, 안 돼, 안 돼. 어, 물린 거 빨리 찍고, 빼, 빼고 찍어야지, 빼고.
어? 야, 봐, 봐. 야, 사십짜리 메탈에. 야.
아, 안 돼, 안 돼, 나 비켜, 비켜.
됐어, 됐어. 이제 다 됐어.
아빠 양손 장갑 끼라 그래. 저,
자, 대방어. 잘라, 잘라. 줄을. 이 라인, 이 라인은 안 터지는가? 일 점 이오라.
와.
엄마 기분이 어때요? 사과 쳤어요. 아들, 아들, 아홉 살 아들 기분이 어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대방어. 오우. 일 미터 한 이십은 훨 넘겠다. 와, 기분이 어때요? 한번 뭐라 그래야 돼? 어? 힘들어, 힘들어 죽, 힘들어 죽겠어요. 자, 우리 엄마. 아, 자, 우리 아들. 어, 자, 인증. 아버지가 대방어 잡을 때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아, 엄마는 사진 찍고. 야, 한 일 미터 한 이십 되겠다, 그치? 야, 고기가 꽉 찼다, 대방어에. 아, 저, 다 없겠다. 자, 라인을 풀어줘, 라인을 풀어줘. 오케이. 아, 우리 어머니, 일산. 야, 아마 사고 한번 쳤다, 봐라. 오케이. 에이, 삼치도 나오고. 어, 심해, 심해. 와.
그래서 못 끌어올리는 거.
잡고 있어야 돼. 쉬고.
심해. 바로. 자, 들어가서. 자, 심해. 아. 자, 우리 저, 일산, 일산 아빠. 기분이 어때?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세게 해야지. 좋아요. 좋아요.